응? 어? 어? 상어다!
<laughs>
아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상어다!
겁쟁이들, 이제 육지는 내 세상이다. <laughs>
그만두지 못해?
에이, 너희들은 누구냐?
우린 정의를 지키는 미니 특공대다!
아, 보아하니 약해 빠진 육지 생물인가 보군. <laughs> 이건 내 선물이다. 그아!
모두 피해! 아, 루시!
어서 루시를 구해야겠어! 자! 루시, 괜찮아?
난 괜찮아.
이 녀석! 이게 무슨 짓이야?
우린 물고기가 아니라고!
<laughs> 아가미가 없어서 숨도 못 쉬다니. <laughs> 약해 빠진 것들. <laughs>
Sammy, 저 녀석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주자!
알겠어!
물이나 마셔라, 애송이들!
샷!
예!
하! 예!
하! 하!
꽉! 이놈들 날 화나게 하는구나. 몸통 박치기! 이야!
<laughs> 자, 이제 물고기 밥이나 되라!
모두들 조심해! 자! 자! 자!
이런 내 사랑스러운 아기들이, 이 녀석들 용서하지 않겠다!
볼트, 저 녀석의 약점은 코야!
코가 약점이라니!
상어의 코에는 로렌치니 기관이라는 민감한 부분이 있어. 저 녀석의 코를 공략하면 이길 수 있을 거야.
아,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헤, 코가 약점이란 말이지. 자, Sammy, 우리의 반격이다! 볼트 소드 X!
세미소드 X!
야!
이 귀찮은 녀석, 물귀신을 만들어주마!
야! 야!
꽉!
야!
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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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다음에 두고 보자, 미니 특공대 녀석들. 언젠간 육지를 내 세상으로 만들어주겠다.
이봐, 너무 욕심 부리지 마, 상어씨. 바다의 왕으로 만족하라고.
<laughs>
<laughs>
어? 어?
거기 인간, 고양이로 만들어주겠다. <laughs>
어? 뭐야? 그, 그, 괴물이야! 으아!
슈차, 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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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오.
세상 모든 사람들을 모조리 고양이로 만들겠다.
이봐!
<laughs>
그만두지 못해?
응?
사람들을 고양이로 만들다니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?
인간은 귀엽지 않다. 더럽고 냄새나고 털도 없는 녀석들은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한다. <laughs>
그렇다고 인간을 고양이로 만들다니! 그만두지 않으면 내가 상대해주마! 간다!
냐.
예! 어? 이 녀석 어디 갔지? 아니!
어디에 공격하냐? 너도 귀여운 고양이로 만들어주마. 예!
새미!
미야오. 냐옹. 냐옹.
음,
새미!
냥, 냥, 냥.
새미! 으익, 새미! 정신 차려!
너 이 녀석, 새미를 고양이로 만들다니 가만두지 않겠다!
음, 정말 사랑스러운 고양이가 되었구나. <laughs> 너희들도 똑같이 고양이로 만들어주겠다.
조심해! 얍!
저 고양이 녀석, 지팡이만 없으면 가까이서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떠냐? 내 멋진 발바닥 공격이. <laughs> 아주 따끔하지? <laughs>
냐, 냥, 냥, 냥.
아하! 얘들아, 나에게 좋은 작전이 떠올랐어. 고양이 장난감 작전을 이용해보자.
뭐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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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 뭐 하는 거냐? 냥.
이봐, 거기 고양이!
음...
나랑 물고기 낚시 놀이하면서 놀래?
야, 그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잖아. 냥냥냥냥냥. 이씨, 이건 내 거다. 어서 내놔라, 냥. 이 녀석, 야,
얍! 얍! 순순히 잡힐 순 없지. 에이,
가만히 있어라. 얍, 예, 냐옹, 냐옹, 냐냥냥. 넌 뭐냐? 이건 내 거다. 저리 가라, 냐옹, 냐옹, 냐옹.
쉬, 쉬. 새미, 넌 저리 가.
얍, 얍. <laughs> 잡았다, 물고기. 내 물고기. 음, 좋은 냄새. 정말 사랑스럽다, 냥.
야! 필살! 고양이 쓰다듬기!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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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
응? <laughs> 기분 좋다, 냥.
<laughs> 여기가 좋냐? 그래 그래.
<laughs> 냥. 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더 해봐. 냥.
이때다! 얍!
샤! <laughs> 냥. 응? 응? 에? 에? 뭐야? 내 지팡이!
받아! 맥스!
이 녀석! 기다려라, 냐옹! 냐옹! 얍! 잡았다! 아차!
안 돼! 내 소중한 지팡이가.
아, 아, 마법의 힘이 빠진다.
물고기 너무너무 좋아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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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새미! 다행이야! 무사히 돌아왔구나!
어, 어떻게 된 거야? 고양이 녀석은 어떻게 되었어? 걱정 마, Sammy. 그 고양이 녀석은 우리가 무찔렀다고.
<laughs> Sammy! 너 녀석의 공격에 맞고 고양이가 되었었다고! 막 이렇게 귀여운 척 하던 걸. <laughs>
내가 그런 짓을 했단 말이야? 으아! 그만 놀려, 볼트!
싫은데 메롱.
<laughs> 그만해! 으아!
와, 오늘 날씨 정말 좋다.
어? 자판기다. 얘들아, 저기서 음료수 먹고 가자. 음, 어디 보자. 난 콜라.
볼트, 나도 콜라 한 입만.
안 돼!
볼트, 갑자기 왜 그래? 우린 친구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?
우리가 친구라고? 난 너네 같은 친구 둔 적 없어. 이 음료수는 내 거야.
하, 치사하다. 내가 사 먹고 말지.
잠깐만, 맥스! 이 자판기 뭔가 수상해.
그르릉, 이 녀석들 눈치를 채버렸군.
뭐, 뭐야? 자판기가 말을 하잖아.
<laughs> 나의 음료를 마시면 친구도 알아보지 못할 만큼 탐욕스럽게 변하지롱. 그릉 그르릉.
볼트가 이렇게 된 건 역시 저 자판기 때문이었어.
그럼 그렇지. 하마터면 나도 그 콜라를 마실 뻔했어.
이 녀석 받아라!
맥스!
알아서 먹기 싫으면 내가 음료수를 직접 먹여주지. 그릉 그르릉.
예?
끄아!
맥스! 괜찮아? 응.
그냥 자판기라고 만만히 보면 안 되겠어.
그렇다면 특공 X 웨폰으로 상대해주지! 받아라!
끄아! 크릉크릉! 이 녀석들, 나 지금 무지하게 화났어! 받아라, 나의 액체 괴물 음료!
으아이!
아, 끈적끈적한 이것들은 뭐야?
<laughs> 너희들을 위해 특별히 제작한 액체 괴물 음료 맛이 어떠냐?
기분 나쁜 물컹물컹한 액체들이 달라붙고 있어.
으, 몸이 점점 무거워지는 것 같아.
곧 있으면 너희들은 쫀득쫀득한 젤리로 변해버릴 거라고. 크릉크릉 크르릉!
아, 난 젤리가 되기 싫어.
어? 바로 이거야! 얘들아, 이 콜라를 이용해보자.
루시, 콜라를 마시면 볼트처럼 탐욕스럽게 변하잖아.
콜라를 마시는 게 아니고 몸에 붙은 액체 괴물 위에 콜라를 부어서 콜라 젤리로 만드는 거야.
와, 루시, 그거 좋은 생각인데.
우와, 액체 괴물이 사라지고 있어. 나도 할래.
뭐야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내 액체 괴물들이 사라지고 있잖아.
자, 이제 마무리해볼까? 엑스비스트 다이아 폭! 아! 다이아 부메랑!
으아! 안 돼! 내 소중한 음료들이! 으아!
어, 어떻게 된 거지?
볼트!
볼트, 괜찮아?
괜찮아? 볼트, 이제 정신이 좀 들어?
볼트, 콜라 더 줄까?
내 거도 줄게.
어? 어? 자판기다!
나도 콜라 한 입만.
안 돼! 이 음료수는 내 거야! 나 이제 콜라 안 먹을 거야!